영상 시작 전에 네시 60마리 모비딕 이벤트 중이니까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1세계, 2세계 돈작 총정리를 할게요. 1세계부터 알아보죠. 첫 번째는 프리즘 로드를 얻으세요. 약 1,500만원입니다. 성능은 아주 좋고요. 프리즘 스킬라가 된다면 약 150만원입니다. 돈작 최고는 캄존입니다. 프리즘 로드는 캄존이랑 붙어있죠. 프리즘이 붙으면 돈작은 매우 쉬워지죠. 다음 2세계는 프리 스피릿 로드를 얻어줍니다. 약 20만원. 2세계는 기본 섬이 제일 돈작이 좋습니다. 참고로 1세계 돈은 2세계로 옮기지 못합니다. 인챈트는 퀀텀으로 해주세요. 1세계 물고기 판매 못합니다. 앞서 말했듯이 프리즘 로드는 마이너스 50% 성능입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네시 60마리랑 모비딕 이벤트 중이니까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